이게 등대구나. 3코스는 A랑 B코스 두 개가 있어요. 저는 B코스. 지금 길을 잘못 들어와서, 아, 저기 팻말이 있었구나. 왜 난 못 봤지? 아, 그래. 아까 얘, 안 그래도 왜 얘 얼굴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나. 이거 좀 이상하다고 했는데 <gasps> 여기가 길인가 봐요. 여기로 들어가라고. Where? 여기? 여기 길이 있나? Oh my god. <gasps> 길이 없는데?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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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숲길 빠져나왔어요. 조금 여긴 무서웠어. <laughs> 지금 시간이 한 4시 정도 됐거든요. 제가 3시 20분에 3코스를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리가 너무 아파. 지금 여기 진짜로? 와, 정말? 여기로 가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내가 갈 수 있을까? 아직 결정 못해. 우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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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 길이 맞아 정말? 갈 수 있을까? <laughs> 저는 결국 되돌아가고 있어요. 못 갈 것 같아. 나가 솔방울 주웠어요. 오징어. 오징어 말리고 있어. 응? 왜? 야, 저리 가줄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너 누구 집 개야? 누구 집 개야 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바이.
여기서 조금만 쉬면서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여기는 주황색, 여기는 파란색, 올레랑 똑같은 색. 이제 도로길로 한 3, 40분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봉우리인 거. 아, 깜짝아. 안녕. 안녕하세요. 이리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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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냄새 맡아 확인하세요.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오늘. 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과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일단 메인 메뉴는 어제 갔어요. 그래서 땡에 있는
좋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어제 이 코스를 돌고 그리고 3-B 코스를 거의 한 3분의 2 정도를 걸었었거든요.
오늘
나머지 3코스 마저 돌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4코스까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길을 건너볼게요. <laughs> 아침이어서 텐션이 좋습니다. 오, 오. <laughs> 너무 더워요. 옷을 벗고 가야겠어요. 핫도 핫도 핫도. 응? 어딨니? 여기가 배고픈 다리. 그런데 문제는 이거 어떻게 건너지? 이렇게 가라는데? 갈 수가 없어. 어떻게 해야 되지? 또 이런 묘미를 주네. 이건 뭐 건널 수가 없는데? 신발 벗고 양말 벗고 건널까요? 어떡하지? 어떡해. 이렇게 갈까? 이렇게 아닌데 올라갈 수가 없는데 어디 가지? 그냥 이 다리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그냥 무서워요. 돌아가야 돼. 다시 마음을 바꿨어요. 한번 건너가 보려고. 이렇게 가라고 했는데 무너지진 않겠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시도! 도전! 내가 건너온 배고픈 다리. 따단! 어떡해. 베리진 않았지. 지금 옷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까지 지금 밀려왔어. 이렇게 물이 계속 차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No!
<gasps> 어머, 아까보다 더 찼나 봐요. 이게. 오, 저 차 못 오나 보다. 못 오나 봐. 아, 원래 이렇게 건너서 오는데 못 오나 봐. <gasps> 오, 오, 그렇네. 뭐 아까보다 더 찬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여기도 나중에 다 차는 거구나. 오. 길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데? 조심. 와! 짜잔! 이쁘다. 어디까지 타고 올라간 거야? 와우! 또 이렇게 내려가? 너무해. 정말. 아, 3코스 종점 스탬프 4.